자영 찍어버렸네. 근데 잘해 석현이 형이 확실히. 개인판이 마스터 가셨나요? 아, 마스터는 뭐 밥 먹듯이 가죠. 마스터가 중요한 게 아니야. 더 올라가야 되는데 더 올라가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음 진짜.
뭐야, 석현이 형 그만 찍었어요? 그래, 내가 말했잖아. 이 형 진짜 올라갈 실력이라니까? 내가 말했잖아. 올라갈 것 같다고. 아, 올라간다고. 빡세게 하면. 내가 이 날을 보려고 얼마나 오래 걸렸냐. 아, 근데 진짜 내가 말했잖아. 이 형 올라갈 실력인데 게임을 안 해갖고 못 올라간 거였다니까, 여태까지.
캬하님? 캬하님 그마예요? 와. 캬하님 만난 지 오래된 게 올라가셔서 안 만났구나, 랭크에서. 원래 랭크에서 엄청 자주 만났는데. 어쩐지.
미션 가는 게 재밌죠. 안 그래도 석현이 금화 같다고 그거 얘기 들었어요.
환영합니다.
만날 수, 만약에 같이 똑같은 시간대에 돌리면 만날걸요, 아마? 석현이랑 지금 점수대 비슷하니까.
갱모띠 좋다. 갱제야 어제 석현이 금화 갔더라. 너도 빨리 가야지.
저는 어제 그만했는데 떨어졌습니다. 예. 아, 나 진짜 어제 사연이 있었어. 어제 진짜 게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진짜 진짜 상체 개 씹새끼들이 너무 많았다니까요. 그냥 지들끼리 다 던져. 제 잘못이 없어요. 심판은 잘못이 없어.